네, 안녕하세요. 청각박사 박성일입니다. 아, 오늘은 또 어, 어떤 주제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요. 예전에도 한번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어, 난청이 있잖아요. 이게 귀가 조금 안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뭔가 여러 가지를 뭐 이렇게 한번 해보겠죠. 귀 뭐 이비인후과도 한번 가보시고, 뭐 한의원에도 가보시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음, 보통 이제 이렇게 마일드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청력 그 난청 정도를 마일드, 경도 난청, 그리고 이제 뭐 moderate라서 중도 난청, 그 다음에 고도 난청, 그리고 심도 난청, 이렇게 한 사 단계 정도로 나눠요. 그래서 이제 청각 장애가 될 정도가 한 삼 단계 이상, 이게 moderate 이제 이상, 그러니까 고도 난청으로 나누거든요. 이게 고도 난청 이상 되면은 이제 뭐 일상 대화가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많이 안 들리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뭐 정부에서 이제 장애를 낼 정도로까지 말씀을 하시는 거고, 보통 이제 어려운 게 마일드 있죠. 그러니까 경도 난청 정도 되면은 어떠냐면 보통 대화음이 거의 다 됩니다. 다 되고 일상생활에서 거의 대부분은 뭐 조용한 환경, 두세 사람 있는 환경에서 거의 다 되거든요. 되는데 이제 약간 소음이 섞인 환경이나 식당이나, 그리고 조금 이제 속삭이는 소리나, 특히 이제 뭐 회사에 좀 위치가 있으신 분들이나 아무튼 좀 뭐 간부 회의나 이렇게 좀 조용한 환경이나, 아니면 좀 테이블이 좀 긴 데서 좀 저기 좀 한 세, 네 명 정도 더 뛰어넘어서 그 정도 거리에서 이제 들어오는 소리, 좀 작은 소리겠죠. 좀 멀리 있는 들어오는 소리 있는 부분들이 이제 들리긴 하지만 이제 잘 구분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좀 그게 이제 마일드, 경도 난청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경도 난청에서 이제 뭔가 보청기를 하려고 하면 굉장히 거부감이 있다, 맞습니다. 왜냐면은 대부분의 어떤 환경에서 다 되기 때문에 웬만한 소리는 거의 다 듣는다. 뭐 나이가 들면은 뭐 이 정도는 못 듣지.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보청기라는 걸 생각을 안 하세요. 그리고 이제 중도 난청 이상까지, 이게 이제 고도 난청 사이 정도까지 될 때도 아직 보청기 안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어, 그렇게 오래는 안 됐습니다. 한 작년이나 재작년 사이에 이제 논문이 이제 어느 정도 발표가 됐는데, 존스 홉킨스 대학이라고 아시죠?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대학입니다. 이 대학교 가서 이제 난청과 치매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좀 관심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긴 기간이죠. 십 년 가까이 되는 기간을 가지고, 어, 청력 정도가 좀 이렇게 중도 난청 이상이 있을 때, 뭐 고도 난청이 있을 때, 난청이 있을 때 치매가 일반적인 정상적인 사람에 비해서 몇 퍼센트 정도 좀 높냐, 몇 배 정도 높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연구를 한 데이터가 있어요. 그 데이터가 발표되고 나서 우리나라에서 서울대학교나 삼성병원이나 좀 유명한 대학병원에서도 이제 이런 어떤 연구가 계속 같이 진행이 됐었고, 좀 이런 어떤 증거 자료들, 그러니까 사실로 좀 입증된 부분들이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뉴스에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치매가 사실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제 난청이 있으면 치매가 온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퍼지고 언론에 홍보가 되면 이 언론에 보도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보청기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조금 더 좀 접근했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작년에 이제 제가 이제 미국에 있는 청각학회 방문을 했, 참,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어, 논문 발표가 됐던 게, 어, hearing loss가 그러니까 있는데 dementia가 그러니까 치매가 있다는 부분을 이미 밝혀진 부분이긴 한데요. 이제 문제는 이렇게 마일드라는 부분이 있어요. 마일드. 어, 한 육백삼십구 명을 대상으로 했어요. 육백 명 이상의 부분을 했고, 천구백 년도부터 구십사 년 사이에, 어, 이제 진행을 했는데, 마일드도 하고 있고, 노멀, 그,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 그리고, 어, 경도 난청, 그리고 중도 난청, 그리고 그 severe 뭐 이렇게 해서 좀 심도 난청으로 해서 한 세 단계로 나눠서 쭉 이렇게 어느 정도의 치매 발병률이 정상적인 사람에 비해서 높냐 했는데, 이제 충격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뭐냐면은, 어, 이게 마일드죠. 사실 경도 난청, 아까 처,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경도 난청이 웬만한 대화가 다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경도 난청이 있는 경우도 거의 일 점 팔구 배, 정상 대비해서 일 점 팔구 배, 그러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입니다. 두 배 가까이 치매가 발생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지금 보도가 됐어요. 이제 이거는 일단 백 퍼센트 이 마일드가, 그러니까 이렇게 경도 난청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가 무조건 두 배 이상 정상에 비해서 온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제 바-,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다는 거죠. 확률적으로 그런 어떤 인지장애부터 시작해서 두 배 이상의 어떤, 어떤 두 배 가까이 어떤 치매가 발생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게 뭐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서 일단 마일드, 그러니까 경도 난청도 가능하다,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자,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음, 자, 우리가 청력이 떨어지죠. 난청이 생기면은 외이도, 그죠? 중이, 여기까지 문제가 생기면 충분히 이과에서, 이비인후과에서 치료를 하거나 뭐 약을 먹거나 해서 이렇게 뭐 난청이 있는 경우는 호전이 됩니다. 근데 저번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감각신경성, 그죠? 이게 달팽이관 이후로 망가진 경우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 뭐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예요. 일단 치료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난청의 어떤 세포들이 이렇게 좀 떨어지죠. 떨어지면서 결국에는 손상이 계속 더 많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경도 난청에만 하더라도요, 우리가 소리를 듣는 데 있어서 웬만한 얘기는 다 듣지만 보통은 이제 경도, 나이가 들면서 떨어진 청력이잖아요. 그죠? 나이가 들면서 보통 그렇죠. 근데 난청이 저음 부분보다는 고음 쪽으로 떨어져요. 고음 쪽인데 뭐라죠? 자음 쪽이 많잖아요. 자음. 시읒이나 지읒이나 히읗이나 어떤 자음, 그리고 무성음, 약간 파찰음, 이런 어떤 피읍이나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이 크게 했을 때는 경도에서는 충분히 잘 들립니다. 근데 우리가 일상적인 소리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이렇게 일반적인 대화에서 그러니까 한 이제 보통 경도 난청 정도 되더라도 고음은 한 오십 데시벨 정도까지 떨어져요. 그래프 보시면요, 경도 난청이 하더라도요, 저음은요 한 이십 데시벨, 삼십 데시벨 돼요. 뭐 전혀 문제 없어요. 괜찮은데 한 삼천 이상, 이천 헤르츠 이상 그 정도 부분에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떨어진 경우가 많아요.
여기까지도 경도 난청으로 포함되거든요. 자, 그런 경우는 실제로 시읒 지읒 발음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중에서 잘 안 들립니다. 그리고 이제 시-, 자기는 모르죠. 자, 이거 웬만한 소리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알아들으니까 이제 다 듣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올라가지 않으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놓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면은 우리 뇌에서는요, 시읒 지읒 발음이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지 않다 보니까 신경이 굳어집니다. 자, 여기 신경 사진 제가 하나 보면은 제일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아주 신경이 좋고 활발한 사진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왼쪽으로 가면 어때요? 뭔가 신경세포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게 뭔가, 뭔가 이게 우리 머리 수, 스스로 보면은 되게 듬성듬성 돼 있잖아요. 예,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계속. 그럼 이제 소리를 알아듣는 인지적인 부분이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엠알아이 찍어도 안 나와요. 이거는 이제 일단 가상으로 뭐 여러 가지 어떤 걸 감안해서 신경세포가 이제 이렇게 죽고 있다, 이렇게 좀 손상되고 있다, 굳어지고 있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런 위험 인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보청기라는 부분요, 옛날부터 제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에, 또 보청기 이제 뭐 보청기 센터 하시니까 보청기 팔겠지 이런 생각이 그런 게 아니라요. 학술적으로도 봤을 때도 우리가 어찌됐든 간에 지금 뭔가 해, 지금 제가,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뭔가 조금 떨어지죠. 떨어지고 내가 조금 놓치는 것처럼 보여요. 자, 그러면 일단은 진단을 정확하게 받으세요. 내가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래서 예전에도 중도 난청 이상, 고도 난청, 고도 난청인데도 불구하고 보청기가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안 끼세요. 보청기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안 끼세요. 다른 방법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어, 없단 말이에요. 그럼 보청기 안 끼세요. 좀 크게 하면 들리니까 그냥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듣는 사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정말 심도 난청 되면 거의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오신 분들이 꽤 많아요. 고도 난청만 됐었을 때도 보청기를 양쪽을 잘 끼시면 그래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대화가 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잘만 하면은. 근데 심도에서는요, 아무리 좋은 보청기를 끼더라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 고객들을, 환자분들을 제가 가끔씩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 그 어느 정도 내가 지킬 수 있을 때 뭔가를 내가 취할 수 있는 행동이 있다면은 그걸 하는 게 좋아요. 보청기는 하신다고 해도 안경도 마찬가지 비슷한 개념이에요. 보조기구예요. 내가 필요할 때, 예를 들어서 일상생활은 안 하셔도 돼요. 내도록 끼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예를 들어 회의할 때나 그리고 사람들 좀 조금 웅성웅성 하는 때, 그런 데 만날 때는 조금 놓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보청기를 만약에 착용하시고 그런 때 좀 필요할 때 보청기를 조금 도움 받으시고, 뭐 굳이 내가 이렇게 안 한다고 해서 더 나빠지거나 변동이 있는데도 내가 불구하고 그 굳이 참으실 이유는 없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말하는 핵심은 뭐냐면은 이런 논문들이요. 이제 앞에 이제 존스 홉킨스에서 나왔죠. 자, 이러면은 이제 서울대학교, 삼성병원, 또 뭐 다른 또 미국에 있는 뭐 독일이나 유럽 유명한 다른 전 세계에 있는 대학 병원에서 이런 자료들이 또 나올 거예요.
다른 질환도 무섭습니다. 근데 이제 치매는 정말 무서워요. 단기 기억력부터 여러 가지 사고력이라든지 행동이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이제 손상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못 듣는 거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어떤 치매나 발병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거는 사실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그래서 경도 난청 일 단계 정도밖에 안 되더라도요, 한번 보청기라는 부분을 고민을 해보고, 당연히 중도 난청 이상 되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내가, 어, 보청기라는 거를 해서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어, 오늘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좀 다양한 각도로 좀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별거 아니고요. 보조기구라는 생각만 하시면 되고요. 나에게 지금 할 수 있는 조치를 좀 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청각박사 박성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